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이번에 제가 장난감 가게 쇼핑을 다니면서 LEGO로 이런 것까지 만들어 하는 LEGO 제품이 있었거든요. 좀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가격도 굉장히 좀 비쌌고 또 여러분들이 과연 이 제품을 좋아할까 2주 동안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고민 끝에 데리고 와버렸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자잔! LEGO 아이디어 곤충 컬렉션입니다. 이 꾹TV 같은 경우에는 곤충, 해충, 파충류, 다양한 동물까지도 정말 엄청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인 LEGO로 곤충을 만들었더라. 이거는 진짜 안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LEGO로 만든 곤충은 과연 어떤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지 아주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일단 이 곤충 컬렉션 가격이 공홈 기준으로 12만 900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내가 왜 고민했는지 알겠지? 비싸긴 비싸. 시리즈는 LEGO 아이디어즈 시리즈고요. 영어 이름으로는 The Insect Collection. 그림만 보기에도 징그러울 정도로 퀄리티가 지금 좋아 보이긴 하는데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긴 하네. 이 친구는 이제 18세 이상의 아주 그냥 고연령대 장난감이고요. 제품 넘버는 21342. 피스 수는 오, 기분 좋아. 1111개의 피스로 되어 있네요. 자, 봉투는 3봉지, 4봉지, 5봉지, 6봉지, 7봉지. 7봉지! 3시간은 걸리겠다. 오, 설명서도 이런 식으로 따로 주네. 사마귀, 나방, 굼벵이까지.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 텐데 되게 특이한 게 있습니다. 조립하면서 약간 자연의 소리를 담은 녹색 소음을 들으며 조립 프로젝트를 완성해보세요. 뭔가 신나는 음악 같은 거를 해주나봐요. 기분 좋게. 자, 그러면은 신나는 음악 들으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스타트! 이거 뭔 소리야? 저기요, LEGO 관계자님, 음악 잘못 올리신 것 같은데. 빠라빠라빠라빠라빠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이런 음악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곤충 컬렉션 완성되었습니다. 일단은 1111piece잖아요. 조금 조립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습니다. 어린 친구들도 아버지와 함께 충분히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조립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꾹TV는 예상했던 대로 3시간 정도가 소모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당 1시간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꾹TV처럼 조그만한 블럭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조금 조립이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와, 굉장히 적은 블럭을 가지고도 사마귀가 만들어지고 장수 풍뎅이가 만들어지고 나비가 만들어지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은 요 나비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비켜! 비키라고! 아니 근데 파란 모르포 나비, 와, 실제 사진이랑 비교해도 너무나 퀄리티가 흡사합니다. 일단은 나비는 탈부착이 이런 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나비만 따로 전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띄어가지고 가지고 놀거나 전시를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날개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진한 파란색부터 해가지고 하늘색, 완전히 하늘색, 상당히 하늘색을 섞어가지고 표현을 해준 모습이고요. 요 끝에도 이런 점박이, 기가 막힌 디테일. 손잡이 브릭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이런 더듬이 같은 거 표현을 해줬고요. 이렇게 꼬리, 몸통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한 블럭을 가지고도 나비의 몸통을 표현할 수 있는 게 깜짝 놀랐네요. 오! 자, 그리고 나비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는 나무 토막 같은데 밑에 있는 꽃은 아마존에 있는 꽃 같아. 보고 있으면 소름 돋는 라플레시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꽃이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꿀벌이, 아니 근데 꿀벌에다가 오히려 힘을 줬어. 꿀벌 퀄리티가 괜찮아. 꼬리에 따로 프린팅 들어간 모습이고요. 야, 진짜 너무 이쁘긴 하다. 파랑 모르포 나비였습니다. 꼬고리. 자, 그 다음은 헤라크라스 장수 풍뎅이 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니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크기가 굉장히 큼지막해. 제 손보다도 굉장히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일단 풍뎅이부터 살펴보면 등딱지에 이제 색깔이 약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원래 금색이구나. 금색이라기보다는 너무 노래. 텔레토비의 그 나나보다도 더 노래. 자, 그리고 헤라크라스 장수풍뎅이의 이제 시그니처죠. 이 거대한 뿔을 싱크로율 100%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너무 멋있죠? 오, 요거 이빨 봐봐. 이빨! 이빨이 아닌가? 뿔에 달린 가시구나. 요걸로 딱 집어가지고 그냥 냅다 쭈빼기 나무에서 떨어뜨려 버리잖아요. 자, 그리고 놀랬던 게 다리도 표현이 너무 좋습니다. 풍뎅이들 다리 보시면은 약간 갈고리처럼 생겼잖아요. 그 갈고리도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원하는 데다가 DP를 할 수 있게끔 관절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자, 그리고 되게 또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요 등껍질 있죠. 이런 식으로 드러내게 되면 장수풍뎅이의 아주 가냘픈 몸뚱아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대로 몸뚱아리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복근처럼 결이 있잖아요. 그 결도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에요. 그쵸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대박인 게 이 친구의 등껍질 안에 들어있는 날개도 따로 제공이 됩니다. 이야, 와, <laughs> 날아가는 그 모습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대로 해야 되겠네. 너무 멋있죠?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이런 베이스, 요것도 굉장히 멋있는데 장수풍뎅이 애벌레인 것 같아요. 방금 태어난 애기 <laughs> 죄송합니다. 방금 태어난 애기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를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꼬고리.
마지막으로 왕사마귀입니다. 와, 저는 볼드모트 나비랑 헤라크라스 장수풍뎅이도 퀄리티가 괜찮았지만 이 왕사마귀가 진짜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산에서 봤던 왕사마귀가 진짜로 달려있는 듯한 눈 보세요. 눈에다가 이런 식으로 따로 프린팅을 해줬습니다. 진짜 보고 있으면 좀 징그러워. <laughs> 나름대로 왕사마귀의 이런 입 같은 것도 표현을 해줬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렌치 블럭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더듬이를 또 표현을 해줬네요. 사마귀의 아주 무시무시한 무기죠. 앞발도 너무나 표현을 잘해줬어. 톱 같은 요 손가락도 표현을 너무 잘해줬죠. 근데 요 브릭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닌자고의 그 고스트 블레이드인가? <laughs> 잘한다. 아주 깜찍한 요런 포즈도 할 수가 있고 공격을 하는 듯한. 오호호, 레알 장난권이야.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게 발가락인데 요 블럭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어요. 짜자잔. <laughs> 리볼버입니다. 와, 리볼버 블럭을 이용해가지고 발가락을 표현을 해줬더라고요. 와, 진짜 똑똑해. 자, 그리고 왕사마귀의 나무까지입니다. 진한 갈색 브릭과 때가 탄 기러기 색깔이죠. 아이보리를 활용해가지고 그라데이션을 넣어준 모습이고, 위쪽에는 아주 이쁜 꽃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아주 귀여운 무당벌레도 블럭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오, 귀여워. 꼬고리. 이거를 진짜 만들면서 느꼈지만 레고로는 못 만드는 게 없구나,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진짜 곤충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필수 구매 아이템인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요 친구들 진짜 나무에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자연과 LEGO 블록으로 만든 고퀄리티 곤충이 같이 조화를 이룬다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은데 한번 나가가지고 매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기 나무 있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나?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오, 이 나무 좋다. 여기 딱 봐도 지금 풍뎅이 있을 것 같잖아, 맞죠? 여기다가 풍뎅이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laughs> 진짜 풍뎅이 같은데? 이 나비도 달으면 좋은데 다리가 없어가지고 달 수가 없네. 됐다, 됐다. 진짜 같아. 그쵸, 여러분들? 오!